저의 이전 동영상 확률과 통계 17번 이항정리, 다항정리, 중복조합, 순서 있는 정수분열 개념 설명에서 37회가 조회되었는데 제 구독자가 98명인가? 98명인데 37회 조회가 되었다는 것은 스팸 구독자를 빼면 구독자의 2분의 1이 보셨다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셨고, 그 다음에 18번 동영상에서 조회수 45회라는 것은 구독자 98명 중에서 거의 50%가 보셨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19개의 동영상을 만들었는데 17번 동영상이랑 18번 동영상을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이 좋아요는 아마 유영준님께서 저한테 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이항정리, 다항정리, 중복조합, 이 C++ 알고리즘 구현에 이렇게 많은 관심이 있는 줄 몰랐는데 제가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선 동영상에서 이항정리와 다항정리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설명드렸는데 이거를 내보내기 해서 여러분에게 공유할 테니까 오늘 소스 코드를 다운로드하면 이 파일이 들어있을 겁니다. 이미지 파일로. 우리가 이전 동영상에서 A 더하기 B의 n승 이런 식을 전개하는 걸 배웠는데 이걸 전개하면 1 A의 제곱 B의 0승 더하기 2 A의 1승 B의 1승 더하기 1 A의 0승 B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우리가 데이터를 어떻게 표현을 했냐 하면 중괄호를 열고 1, 중괄호를 열고 2, 0, 그 다음에 중괄호를 열고 2, 중괄호를 열고 1, 1 이렇게 중괄호를 열고 1, 중괄호를 열고 0, 2, 중괄호를 닫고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닫아야죠. 이 항이 이 항을 나타내고 이 항이 이 항을 나타내고 이 항이 이 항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n승이라 하면 이 경우는 2를 가정한 거죠.
이거를 펼치다 보면 여기에 무슨 계수가 있을 테고, 예를 들어서 2 factorial, 3 factorial, n-2 더하기 3이니까 5 factorial 있네요. Factorial 분의 a의 제곱, b의 3승, c의 n-5 승. 이런 항은 어떻게 표현되냐 하면 중괄호를 열고 n factorial 분의 2 factorial, 3 factorial, n-5 factorial, 이거는 항의 계수입니다. 이 계수 중괄호를 열고 2, 3, n-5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거는 항의 계수를 나타내고 이 계수, 이거는 A의 지수, B의 지수, C의 지수를 각각 나타냅니다. 그런데 식이 항상 이렇게 단순한 것은 아닙니다. 이게 우리가 18번째 동영상에서 만든 알고리즘인데 이 알고리즘으로는 이런 것은 계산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2x 더하기 3y의 제곱 더하기 5z의 3승의 5승, 이런 식은 이 알고리즘으로 구현할 수 없습니다. 이 식을 이 알고리즘으로 구현하려면 a를 2x로 치환해야 하고 b를 3y의 제곱으로 치환해야 되고 c를 5z의 3승으로 치환해야 합니다. 이 식에서 a, b, c를 치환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치환을 하냐 하면 이것을 이렇게 나타냅니다. 중괄호를 열고 2, x의 지수는 1, 이렇게 3, y의 지수는 2, 5, z의 지수는 3. 이 데이터 구조를 여기다 치환해야 합니다. 치환. 이번 동영상에서는 이전 동영상 18번 동영상에서 만든 이 알고리즘에 이런 식을 계산할 수 있도록 A, B, C를 2x, 3y의 제곱, 5z 3승 등과 같은 방식으로 치환하게 되면 모든 종류의 식을 다항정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모든 종류의 식을 다항정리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수학적으로는 전혀 어려울 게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이름은 김창이고 2020년 12월 17일 알고리즘으로 구현하는 경우의 수 확률 통계의 19번째 동영상이고 이항정리 및 다항정리 일반화 C++ 알고리즘 구현이란 제목으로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이전 동영상 17번 이항정리, 다항정리, 중복조합, 순서 있는 정수 분할 개념 설명을 보셔야 하고 18번 동영상 이항정리, 다항정리, 중복조합의 수 C++ 알고리즘 구현 이 두 개의 동영상을 반드시 보셔야 이번 동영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스코드 다운로드 섹션에서 18번 이항정리, 다항정리, 중복조합 이 링크를 더블 클릭하면 소스코드가 다운로드 됩니다. 이거를 제가 이미 다운로드 했네요. 압축을 풀고 폴더 이름을 19번 Multinomial Expansions 복수형으로 만들겠습니다. 이것을 복사해서 작업 폴더에다 넣고 Visual Studio Code를 엽니다. 폴더를 열고 19 폴더에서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하여 엽니다. Ctrl B, Ctrl Home. 제가 이 파일을 좀 접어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을 선택해서 컨트롤 슬래시 이렇게 누릅니다. 카피를 해서 Control Home 여기에서 여기에다가 붙여넣고 컨트롤 슬래시를 눌러 코멘트를 제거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데이터 구조를 자세하게 설명하는데 이 데이터 구조가 이해가 안 돼버리면 제가 알고리즘을 구현을 해도 여러분이 사용할 수가 없어요. 지금부터 매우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coefficient 타입은 계수 타입은 더블로 정의했고 파워 타입 지수 형식은 integer로 정의했는데 이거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코드를 디자인하는 이유는 나중에 제가 이거를 완전한 라이브러리로 변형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중에 제가 이걸 라이브러리로 정리할 때 굉장히 힘들거든요. 작업해야 할 것도 많고. 이 coefficient 타입은 더블로 정의되어 있고 파워 타입은 integer로 정의되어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using을 사용하여 xyz term type를 만드는데 제가 뭘 갖고 올 거냐 그러면 이 term type를 갖고 옵니다. 이렇게 term type은 뭐냐 그러면 별거 없습니다. tuple입니다. tuple에다가 coefficient type을 보내고 결국 이게 더블이죠. 그죠? 그 다음에 파워 타입을 이렇게 보냅니다. 따라서 xyz term type은 std tuple double int 이거와 같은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term type는 tuple double int입니다. 그 다음에 using xyz terms typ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와 이거는 이름이 같은 것 같아도 이거는 plural 복수형입니다. 복수형은 대부분 벡터 형식으로 표현됩니다. 이거는 제가 컨테이너 타입을 갖고 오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할게요. std 벡터를 제공하고 이 term 타입을 여기다 제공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xyz term 타입은 std 벡터, 이 std 벡터입니다. 이 std 벡터에 이 term 타입을 제공하는 거고 이거는 다시 말해 이 tuple 타입을 제공하는 겁니다. 아, 요거 제가 복수로 해야 됩니다. XYZ term 타입은 벡터에 tuple을 넣은 겁니다. 그래서 XYZ term 타입와 XYZ terms 타입을 혼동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제가 이거를 한 번 더 복사하여 여기다 붙여놓고 이거는 단수형입니다. 단수형. 이렇게 단수형인데 이거는 어디서 갖고 오냐 그러면 여기서 갖고 옵니다. 여기서 갖고 오면 이거는 단수형입니다. 이거는 뭐냐 그러면 Multi-term 타입은 multinomial term, 이거를 그대로 갖고 온 겁니다. 이거를 갖고 와서 이거를 더블 이렇게, 이거를 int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것의 복수형이 이건데 이거는 뭐냐 그러면 이거는 단수형이고 이거는 복수형이니까 헷갈리지 마십시오. 이거는 여기서 갖고 온 겁니다. Terms t, 이거를 이렇게 갖고 와서 보면 그러니까 이 multinomial terms 복수형은 이게 이렇게 안에 들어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구조를 잊어버리면 또는 이해하지 못하면 따라오기 힘듭니다. 그러면 일단 명령줄 프롬프트를 여는데 Clang 컴파일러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Cd 019 multinomial expansions 이렇게 하고 clang plus plus 하고 std C++ 17, C++ 17 이하는 지원 안 됩니다. permu.cpp 하고 ltb를 넣어줘야 됩니다. oc.exe 이렇게 하면 됩니다. Build가 되었고 이거는 이전 동영상에서 만든 코드입니다. 그러면 Control End를 눌러서 제일 끝으로 가고 여기에 void test advanced multinomial expansion 이런 함수를 하나 만듭니다. 제가 일단 이 부분은 지워버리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함수 이름을 복사해서 여기다 넣고 이 함수에서는 우리가 전에 배웠던 거를 한 번 더 복습하는 차원에서 코드를 만들겠습니다. Auto, 이걸 return 타입입니다. ABC terms 이렇게 하겠습니다. Multinomial expansion인데 2, 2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A, B의 제곱을 펼쳐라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stream 이렇게 해서 A, B, C terms endl 이렇게 실행해 봅니다. 명령줄에서 다시 build를 하고 CLSC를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데이터 구조를 카피를 해서 여기다 붙여놨습니다. 이 전체 데이터 구조는 multinomial terms 타입이 됩니다. 이거는 std 벡터의 std tuple의 double std 벡터의 int 이런 구조가 됩니다. 제가 천천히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가 되냐 그러면 multinomial term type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multinomial terms type는 std 벡터의 multinomial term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의 데이터 구조는 multinomial term이고 이 데이터 구조는 tuple의 double 벡터입니다. 이 double이 이 coefficient고 벡터 int가 이 power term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설명해 보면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이 식은 1 곱하기 a의 0승 이 식을 설명한 겁니다. 더하기 2 곱하기 a의 1승 곱하기 b의 1승 이 식은 이 term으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식은 1 곱하기 a의 제곱 곱하기 b의 0승 이 식은 이 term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나타낸 겁니다. 이렇게 제가 칸을 맞출게요.
아, 제가 이 부분 잘못했네요. 여기 곱하기 해갖고 b의 제곱이 안 들어갔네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이거를 제가 2 by 2로 이렇게 수정하고 여기다가 수정하고 한 가지 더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auto A, B, C, D로 할게요. terms 이렇게 하고 5 by 4 이렇게 할게요. Multinomial expansion 하고 이게 n이 차승입니다. 차승. 몇 차승이냐? 5차승으로 하겠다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A, B, C, D 4개잖아요. 그래서 4를 넣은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4개잖아요. 에다 5승을 펼치겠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stream 이렇게 해서 이거를 그대로 여기다가 붙여 넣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두 개의 줄바꿈, 두 개의 줄바꿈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build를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CLS 하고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엄청 무시무시한 게 튀어나오죠. 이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이거를 줄바꿈을 좀 해서 여러분이 보기 쉽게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마무시한 식을 정리하겠습니다. 엄청 짜증나게 기네요. 이게 어디까지 가려나? 지겹죠? 저도 지겹습니다. 제가 큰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끝이 어디야? 아이씨, 너무 길다. 끝이 있겠지. <laughs> 아이고, 괴로워. <laughs> 이제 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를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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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아, 이쁘게 정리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 항을 끄집어내서 생각해보면 이거는 이런 뜻이죠. 20 곱하기 A의 1승 곱하기 B의 0승 곱하기 C의 1승 곱하기 D의 3승 이렇게요. 이해되시죠?
제가 자세하게 동영상을 찍으려다 보니까 동영상이 너무 길어졌어요. 지금 multinomial expansion으로는 이런 형태의 식은 계산할 수가 있지만 이런 형태의 식은 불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2x 더하기 3y의 제곱 더하기 5z의 3승 더하기 더 없네요. 6k로 하겠습니다. 6k의 제곱에 10승 이런 거는 계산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거를 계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a를 2x, b를 3y의 제곱, c를 5z의 3승, d를 6k의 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고, 이거를 다시 어떻게 표현하냐 그러면 2, 1, A를 2, 1로 나타내야 되고 B를 3, 2, C를 5, 3, D를 6, 2 이렇게 표현하여 치환해 줘야 돼요. 이 식에다가. 그래서 이거를 제가 구현하려고 했는데 이번 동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다음 동영상에서 계속 연속하여 찍겠습니다. 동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편집하는데 굉장히 괴롭거든요. 다음 동영상을 꼭 빠뜨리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